집값은 잡혔다고 정부는 말합니다. 하지만 국회에선 전혀 다른 진단이 나왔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안정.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르다. 나경원 의원은 정부의 십, 십오 부동산 대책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현금 없이는 집을 살 수 없는 구조, 실수요자가 사라지는 시장, 그리고 반복되는 정책의 함정. 오늘 영상에서는 나경원 의원의 발언 속 숨은 세 가지 쟁점을 짚어봅니다.
장관님, 얼마 전에 우리 국토부 차관님 경질되셨죠?
네. 네.
네, 이유가 뭡니까?
어, 일단 그 일차관께서 어, 사의 표명을 하셨고요. 다만 그 전에 어, 부동산과 관련한 본인들의 반원, 또 본인이 주택을 매입하는 과정에서의 국민적 오해 이런 거에 대한 어, 어, 것들이 자칫 이 새 정부의 주택 정책에 대해서 오해를 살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본인이 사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값 떨어지면 사라 이런 발언이 문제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맞죠?
네, 논란이 되었습니다.
자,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 성공하셨다고 봅니까?
일단 저희들은 어, 최선을 좀 다해서 대책을 마련해서 발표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현재 어느 정도 좀 진정세로 잡혀 있어서 어, 좀 더 구체적인 어, 공급 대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것을 어, 현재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장관님 말씀하고 시장의 반응은 전혀 다르다. 전 장관께서 그런 정도 인식을 가지고 계시면 부동산 집값 잡는 것도 불가능하고 실질적으로 오히려 많은 부작용만 발생한다라는 말씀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보면 송파 등 일부 지역에 있어서 신고가 갱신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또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도 내 집을 사고 싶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부동산 현금 부자 아니고서는 살 수 없는 지금 구조를 만드셨잖아요. 엘티브이 규제부터 시작해서 각종 규제에다가 실거주 요건 했는데 결국은 돈 다 모아서 사라는 건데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이 대책을 갖고 진정됐다고 합니까? 그리고 일부는 지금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한 일부 서울 도봉, 강북, 중랑, 금천, 뭐 경기 의왕 이런 데 보니까 주택법 시행령의 그 일 점 삼 배 요건에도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억누르자 하는데 결국 어떻게 되느냐. 사고 싶은 사람 집 못 사고 그다음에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하는 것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어떻게 되느냐. 좌파 정권이 들어가면 무조건 집부터 사야 된다. 집값이 뻔히 오르게 되어 있다. 지금 그걸 그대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요만 틀어막는다고 해서 틀어막혀지는 것도 아니고 결국 이 부작용은 사고 싶은 사람들이 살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저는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부터 시작해서 전면적으로 부동산 대책 재검토해 주실 것을.
정책이 나올 때마다 집값은 오르고 실수요자는 더 깊은 한숨을 쉽니다. 문제는 대책이 아니라 현실을 읽는 눈입니다. 나경원 의원의 지적처럼 이제는 인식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내 집 마련이 꿈이 아닌 상식이 되는 나라, 그날을 기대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